화장하기 힘드시죠? 저도 그랬어요 얘를 만나기 전까지는요 일단 그냥 보여드릴게요 닥터형 컴플렉 쿠션의 특징 중 하나는 호수 구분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미백 뿐만이 아니라 자외선 차단도 되기 때문에 따로 선크림은 바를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홍조가 있고 잡티가 있는 편인데, 평소에 21호를 발라요. 근데 얘를 바르니까 수분감도 있고 뜨지도 않고 자연스러운 발색이 돼서 저는 그 부분이 되게 좋았어요. 피부에 착착 달라붙죠. 지금 제가 충분히 제 잡티나 이런 게 홍조도 다 잡아줬는데 욕심이 나서. 더 빠르고 있거든요. 근데 다 먹어요. 하나도 안 밀리고 두껍다는 느낌도 안 들고. 짠! 피부 메이크업에 좀더 아이 메이크업, 그리고 립 메이크업까지 더해서 모든 화장을 마쳤습니다. 피부가 원래 내가 피부가 좋았던 것처럼 자연스럽고 그리고 촉촉하게 완성되더라고요. 여름에 진짜 짱인 것 같아요. 안녕!